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새로워진 마음 마지막 시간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이 새로워진 마음이라는 이 저 제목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 나누고 있는데, 이제부터 육신, 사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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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뭐 이런 것들만 계속 그 저 우리가 그 차, 저, 저, 저 수준이 그런 수준만 계속 여러분과 나누다가 이제 영의 단계로 이제 영의 이야기를 우리가 나누는 단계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단, 마귀 이런 얘기는 좀 줄어들게 될 거예요. 영적인 이야기를 주로, 저, 주로 여러분들과 나누게 되니까. 그러니까 전에 앞에 방송은 막 심하게 막 지옥 가는 얘기 뭐, 뭐 이런 이야기가 너무 많이 포함돼서 지루하시고 듣기 싫은 말 많이 한 것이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또 제가 또 여러분한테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아이고 큰일 났구나 하고 이게 경고가 되고 막 이, 아 큰일 났네 이렇게 하고 이 저 정신을 차리게 되지. 아 괜찮습니다. 뭐 그래도 뭐 나중에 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뭐 다시 영이 사람 되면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유롭게 말하면 지금 한국 사람들이, 한국 교회 교인들이 미안하지만 이 사단 마귀가 하도 환경 형편을 어렵게 만들어놔서 그냥 그리 빠져들어가는 수가 생겨요. 눈곱만큼만 여분이 생기면 고리, 고리 그, 저 삐져나가가지고, 아이, 그럼 사람이 약한 존재인데 죄질 수밖에, 죄, 죄일 수밖에 없지 뭐 나도 사람인데 이러면서 죄진 것, 야, 회개하면 되지 이러면서 자기 합리화를 해서 다시는 못 일어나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 단호하게 막 사단이고 뭐 마귀고 막 죽는다, 지옥 간다 막 이렇게 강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했단 말이에요. 양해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도 콧방귀도 안 끼는 분이 수두룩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기는 지금 이제 예? 저 만 천, 뭐, 만 천, 한, 만 한 이천 명 가까이 지금 오셔서 이 방송을 보셨단 말이에요. 어, 이거 뭐 상당히 참 저는 누가 와서 이, 저 같은 자가 하는 이야기를 들을까 했는데 듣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감사하지요. 그리고 구독하시겠다고 눌러주신 분이 스무 명이나 되더라고요. 힘이 많이 돼요, 그런 거. 근데 뭐 여러분들이 뭐 마음에 진심에서 뭐 구독한다고 누르시면 되지만 뭐 제가 이 말했다고 누르시는 건 하, 그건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이게 저 유익하고, 여러분 유익하면 지금은 지금은 하나님 믿는 신앙도 유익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안 따라요. 하다못해 지금 현대 교회가 유익함이 영적으로 유익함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어느 지경으로 갔냐?
끼리끼리라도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저 공간이 교회가 됐어 지금. <laughs> 개, 개 모임처럼. 자기들끼리 맘 맞는 사람끼리 모여서 밥 먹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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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근수근 대는 거 하는 것을 그 즐거움으로 교회 오는 사람도 아주 많아. 이게 참 교회가 너무 지금 잘못된 길로 간 거지요. 그러니까 그런 유익이라도 있기 때문에 교회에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무슨 어려운 일 당하고 그러면 교인들이 가서 막 위로도 해주고 뭐 찬송도 해주고 심방도 해주고 그것 때문에 교회 다니는 경우가 아주 많다고. 그러니까 그런 유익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미안하지만 그런 유익은 영적으로나 천국 지옥을 놓고 볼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유익이에요. 근데 그만한 유익이 그거라도 있기 때문에 교인들이 교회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영적인 유익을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직접 영적인 이 유익을 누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뭐 그걸 누리시라고 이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 누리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성령님과 관계가 지금까지는 닫혀 있었는데 열리시면은 성령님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오시는 유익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누리게 돼 있어요. 경험하고 체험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걸 하게 되면 반드시 그거 뭐, 뭐 끼리끼리 모여서 수근수근 되는 그, 유, 그 유익함으로 나오는 것하고는 차원이 다르다고요. 전화 잠깐 받을게요. 그런 유익, 그 유익의 그, 저, 저, 이 기쁨이나 이 즐거움이, 거, 그런 데서 나오는 그 이 즐거움과 기쁨은 차원이 달라요. 그런 건 마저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경험하고 체험하지 못했으니까 문제인데, 그걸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는 계기를 빨리 만드셔야 돼요. 그러면 그럴수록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성령님을 자꾸 교통하고 관계하고 그분과 어떻게 하든지 간에 저, 저, 이 교제를 해보려고 열심을 내게 된다고요. 그걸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이 앞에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사탕처럼 주세요. 사탕 한번 먹으면 맛있는데 성령 체험 처음 해보면은 기적 같은 일 같은 걸 진짜 경험을 해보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러면서 가끔가다 이렇게 사탕을 계속 주세요. 어렸을 때만은 주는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넘잖아요. 싹 없어져요. 사탕 안 주세요. 그때부터는 네가 이제 네 발로 스스로 해야 된다 이 소리죠. 그런 사탕, 사탕, 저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면 그런 그 뭐 뭐 모임 뭐 비스무리 뭐 개모임 같이 그냥 자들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 돈 걷어서 어디 저 저 저 맛있는 거 먹으러나 다니고 이렇게 느끼는 그 즐거움하고는 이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이 경험과 체험에서 나, 나, 나오는 이 즐거움하고는 참 격이 달라요. 격이.
그걸 여러분들이 빨리 경험하셔야지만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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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가게 돼. 그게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경험하면서 아, 진짜 이게 우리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뼈저리게 여러분들이 인정하고 이, 이 동의해드릴 때 신앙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그렇지 않고 그냥 다니는 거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신앙일 뿐이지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 네 좋은 대로 하는 거지 나하고는 무관한 일이야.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대개의 모든 교인들이 다 너 좋은 대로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잖아. 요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해. 하나님과 다 무관한 관계. 그걸 여러분들이 뼈저리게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돼요. 어떻게 느껴? 방법 없어요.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성령님한테 저 지금까지 살고 이렇게 왔는데 이게 맞아요, 틀려요? 물어보시라니까. 왜 한 번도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누가 맞다고 하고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면 그냥 맞다고 가. 그건 소용없는 일이에요. 정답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한테 물어봐서 하나님이 맞다고 하는 길로 가야지. 자신의 생각을 검토하는 가운데 그리스도인은 그 생각이 자기의 옛 마음에서 온 것인지 내어준 기지에서 나온 것인지, 삼. 악령들에게 새로운 기지를 제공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상적인 또는 새로워진 마음에서 나온 것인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일이니까 다시 읽어드려 볼게요. 일. 자기의 옛 마음에서 나온 온 것인지, 이. 내어준 기지에서 나온 것인지, 삼. 악령들에게 새로운 기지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면, 사. 정상적인 또는 새로워진 마음에서 나온 것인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생각이 혼돈되고 편파적이고 반항적인 이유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이런 마음, 이런 생각이 나는 것에 대해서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어? 이상한데? 성령님 이거 웬일이지요? 이렇게 하고 딱 묻기 시작해서 그런 일이 나온 게 근원이 시작이 어디서 시작됐는지를 여러분들이 빨리 분별하면 할수록 자꾸 알게 됩니다. 적을, 나를, 자신을 먼저 이, 이, 아, 이상한데? 이렇게 들기 시작하면 저걸 이제 그, 그 벌써 그 생각 들면, 그 생각 들면 그 생각을 가지고 기도했다? 그럼 이거 무조건 절반 이상 이기고 가는 거예요. 왜냐, 그런 것들은 다 하나님이 하시지, 하신 일 빼고는 다 사단이 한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무조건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직접적으로 행동하시고 행하시고 경험하고 체험하신 일 빼고는 어떤 일이라도 어떤 일이라도 여러분이 정말로 이 신묘막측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일을 했을지라도 다 하나님과 관계없는 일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선을 긋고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쉽게 사단 마귀한테 속지 않게 돼요.
왜 어떤 진리를 검토해 보기도 전에 반대하는지, 왜 만나보지도 못한 어떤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듣기만 하고 반대하는지, 반대할 만한 충분한 증거가 있는지, 단순히 타고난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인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한국교회 교인들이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세상의 재판도 원고를 불러 얘기 듣고 피고를 불러 듣고 그것도 모자라서 원고는 원고대로 도와주는 변호사 말을 듣고 피고는 피고를 도와주는 변호사의 말을 듣고 여러 시간, 몇 달씩, 어떤 경우는 몇 년씩 고민하고 고민해서 재판을 해서 판결을 내리는데 한국교회 교인들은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재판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습니까가 아니라 거의 다지요. 그러니까 뒤에서 수근수근 대는 사람들 말하는 소리 그냥 그대로 믿어버리잖아. 본인한테 확인도 안 해. 와, 참 위험한 일이죠. 그게 얼마나 큰 죄인지를 우리가 모르고 뭘 깨닫지 못하니까 그 짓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재판하고 판단하는 거는 하나님의 몫이지 우리 인간의 몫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가 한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되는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이 여러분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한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된 것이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된 것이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보좌에서 밀어내고 여러분들이 그 보좌 앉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된 거니까. 이걸, 이거 성령님께서 나한테 깨닫게 해주셔서 성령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네가 그러니까 내 보좌 뺏은 거 아니냐? 맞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이 됐는데 뭐 보좌 뺏는 거야 당연하지 뭐. 하나님이 됐는데 본체가 됐는데 뭐 의자 하나 뺏는 게 문제가 있어. 왕관도 뺏었겠지. 그게 그렇게 됐더라고. 얼마나 그게 큰 죄인지를. 여러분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남의 말하는 소리 탁 믿어가지고 막 같이 미워하고 같이 막 욕하고 얼마나 큰 죄인지 여러분들이 엄청나 엄청나게 큰 무시, 진짜 무시, 무지막지한 저 죄예요. 큰일 날 죄예요. 이와 같은 조사 기간 동안에 모든 생각과 상상은 면밀히 검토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검토를 통해서 옛사람으로부터 비롯되는 생각은 모두 적발되고 배제되어야 합니다. 이거 다 육신에서 나온 거니까 어디서 나와? 사탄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자신 경험에서 나온 거 사탄으로 나온 거예요. 사탄으로부터. 자신 저, 기, 뭐, 뭐, 뭐야, 저 실력으로 나온 거, 자신 지혜, 지식으로 나온 거, 다 사탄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하나님과 무관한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에서 나온 거 합격. 그거 빼고 나머지는 다, 다 사단으로 나온 거예요.
어리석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은 제의가 용납될 수 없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이들의 마음은 어둠의 세력에 의해서 좌우되고 있기 때문에 해이하고 흐트러진 상태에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해이하고 흐트러졌다고 생각을 하간대요? 안 하지. 그 생각을 할 정도만 되면 뭐 넘어지지도 않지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냉정하게 자시, 자기 자신을 볼 줄 아는 이 저 눈을 열어야 돼요. 그러나 싸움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가 싸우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에 구축되어 있는 원수의 요새를 어떻게 다시 탈환할 수 있겠습니까? 원수는 가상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원수는 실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경계를 게을리할 수 있겠습니까? 명심하실 일이에요, 이거. 이거 안 하면 지고 있는지 뭐 속고 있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지고 있고 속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명심하게 깨닫고 빨리 그걸 정확히 자신에게 자신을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돼. 이것도 이것마저도 여러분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냐? 아니에요. 성령님한테 말씀드리고 기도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그런 마음도 들기 시작하고 회개의 마음도 생겨나고 이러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는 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물론 여러분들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건 너무 잘 알죠. 영적으로 한참 가서 성장 성숙해서 해 성장 성숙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일들이지 자기 부인이 그렇게 쉽게 안 돼요. 자기 합리화하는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부인이, 그걸 이제 자기 부인이라고 하거든요. 내가 할 수 없고 내가 무능하고 무식하고 이런 걸 시인하고 인정하고 있다. 다 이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아는 것을, 내가 무익하고 무능한 자라는 것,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을 정말로 인정하고 온전하게 인정하게 드리는 것이 자기 부인이라고 하거든요. 영적인 용어로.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 쉽게 될 수 있냐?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그러니까 목적이, 목표가 성령님한테 자꾸 도우심을 자꾸 요청을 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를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자꾸 여러분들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요청하셔야 돼요. 자꾸 요청하면 성령님께서 은혜 주시면 금방 될 수 있죠. 한순간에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게 여러분 힘들 것 같죠. 왜냐? 못 해보고 알지도 못하고 아, 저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이건 도저히 뭐 하늘나라만큼 멀리, 멀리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거든요. 말은 맨날 기도할 때 말은 그냥 입만 벌리기만 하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러면서 실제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이야기를 나누면 저 하늘나라만큼 멀리 있는 하나님으로 변한단 말이에요.
해본 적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 의외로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진심으로 성령님께 하나님께 알고 싶어하는 마음을 아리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중요한 게 회개가 제일 먼저 이루어집니다. 이루어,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것이 더러운 쓰레기가 버글버글하면, 죄덩어리가 버글버글하면 전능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 오실 수가 없어. 더러워서. 왜냐? 그런 것이 있다는 것 자체가 뭔지 아세요? 사단의 영역이고 사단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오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회개해서 구멍만, 바늘구멍만한 만큼 구멍이, 구멍만이라도 나기 시작하면 금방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해소되고 처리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어요. 금방 처리됩니다. 바늘만한 구멍 내기가 힘들지 구멍을 내기 시작해 보십시오. 새크맣게 죄로 갇혀 있거든요. 여러분들 생각에 내가 다 회개했는데 무슨 소리야. 여러분들이 회개한 것하고 하나님이 그 회개를 받아주신 것하고는 달라요. 단적인 예로 자꾸 회개하는데 옛날에 자꾸 회개한 일이 자꾸 다시 생각이 나잖아요. 이거는요, 볼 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회개가 받아주시지 않은 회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회개했다고 해서 그냥 입으로 그냥 말만 하면 다 회개한 걸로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그래서 그것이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기억도 안 하신다고 그러잖아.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않는 일은 죄 같은 경우는 다시 내 머릿속에 생각이 안 납니다. 물론 사단이 생각나게 할 수 있지요. 그럴 때는 확인하고 분별하는 절차를 밟으셔야지요. 그러니까 옛날에 회개했는데 자꾸 생각이 난다? 그것도 물어보세요, 성령님한테. 이거 뭐 방송 보니까 들으니까 뭐 회개가 안 돼서 그렇다는데 성령이 이거 맞아요, 틀려요? 이렇게 물어보셔요. 그런 계기점을 빨리 하라는 거예요. 그럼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겠지요. 그러면 어쨌든 회개해서 내 안에 있는, 여러분의 안에 있는 이 더러운 것들을 처리하고 정리를 하지 않으면 성령님께서 오시지 않아요. 오시고 싶어도 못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겠어요? 제일 먼저 회개부터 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도의 이 그 양을 채우셔야 돼요. 양이라 이거 뭐, 뭐, 뭐 얼마냐 그건 없어요. 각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방송 처음에 초기 때는 이야기하잖아요. 하루 다섯 시간씩 방언 기도하십시오. 와, 깜짝 놀랄 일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다섯 시간을 해본 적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너무너무 어마, 그럼 밥도 먹지 않고 잠도 자지 말고 하라는 소리야? 아니, 그게 아니고 걸어 다닐 때, 저 차 타고 다닐 때 그냥 속으로 하세요. 계속.
그래서, 그래서 시간을 다섯 시간을 채워보도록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아, 신앙생활 하면서 전능하시고 이 천지창조를 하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믿는 일인데 그 정도도 안 해봐? 안 해봐? 한번 해보세요. 직접 여러분들이 실제로. 응? 어, 정말 저 다섯 시간 하라고 그러는데 내가 다섯 시간 시계 봐가면서 하라, 해보시라니까. 저도 처음에는 시계 봐가면서 했어요. 이십 분 모자라면 이십 분 더 채워서 눈 뜨고, 눈 뜨고서라도 채워서 했어. 방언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태도를 여러분들이 보이면 하나님께서 가만히 안 계세요. 왜냐? 지금까지는 그런 일을 한 번도 안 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그렇게 해보세요. 하나님이 주무시지도 않지만 벌떡 일어나서 앉아서 보시지. 오, 이 집사, 무슨 집사 좀 봐라. 이 권사, 아이고, 이거 웬일이야. 예? 어, 이거 무슨 장로 큰일 났네, 이거. 왜 이러지? 뭐 이렇게 놀래 자빠지시는 거예요. 예? 목사님, 어떤 목사님 그러면, 와, 이거 왜, 무슨 일인가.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뉴스 중에 뉴스, 큰 일 중에 큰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그런 일들을 지금 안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여러분들의 생각에, 여러분들의 착각에, 여러분들의 속, 속이는 일에 속아가지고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뿐이에요. 아니에요. 해야 돼요. 그걸 못하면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거예요. 내가 관계 있다고 암만 떠들면 뭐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관계 있다고 해 관계가 있는 거지. 대통령 나 안다고 그러면 안 뭐합니까? 대통령이 나를 안다고 그래 진짜 아는 거지. 대통령도 그런데 하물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관계인데 하나님이 나를 안다고 하셔야 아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빨리 명심하셔야 돼. 아, 내가 얼 이만큼 하나님한테 시간을 버리고 뭐 어쩌고 나 무슨 소용없는 소리, 내 소리에 내 얘기. 너, 너는 네가 좋은 대로 한 거지. 나랑 무슨 관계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그것마저도 여러분들이 기도로 성령님한테 물어보시고 실제 문의를 하면 성령님께서 답해 주신다고. 조건은 내 안에 있는 들어있는 죄부터 우선 회개하기 시작하시고 기도하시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게 되는 거지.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못하는 거지. 못하시는 하나님이 능력이 없고 무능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뿐이지. 그걸 여러분들이 명심하면서 경험하시기를, 체험하시기를, 물어보시기를 시작하는 오늘이 계기점이 되기를 권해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